I'm so high, so high. I'ma raise the aeroplanes up.
안녕.
어, 출연자시네요? <laughs> 팬이에요. 그치, 너는 이제 졸업식에 가깝지.
야.
<laughs> 나는 새내기에 가깝고.
새내기에 가깝다뇨. 지금 삼 학년이신데.
엘베가 오지 않습니다.
살짝 나올래요. 아니요, 나올게요. <laughs> 아니,
하트 마스크는 어디서 났어요?
하트 마스크는 알바를 하는데 거기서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오다가 지하철역에서 봤는데 완전 시강이라서. <laughs>
아, 근데 저를 못 알아보고 그냥 가시고.
아, 그럼요. 우린 초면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처음 봤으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 리포터 정은아입니다. 오늘은 은재님의 촬영 현장에 와봤는데요. 많은 어린이들이 구경을 하면서 인사를 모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촬영 기자 정은아였고요. 다음에는 은재님 촬영 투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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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기 뭐 봐봐, 여기.
아, 이거 정말 위험하다.
짠! 어떻습니까? 샤인머스켓 맛이 납니까?
딱 그 샤인머스켓 음료수랑 똑같은 맛 나. 그, 그 고등학교 편의점에 파는, 아, 그 매점에 파는.
아, 고등학교에 무슨 샤인머스켓이 있어. 봉봉이지.
카메라 끄세요.
그래서 그래서 그 메리트가 없어졌다 보니까.
저 아래 노트북 보여요? 안 보이죠?
의진아, 인사해주세요.
Hi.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청소년들보다 어른.
And I promise that I, I will stand by you forever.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will follow you wherever.